2022년 9월 6일 오늘은 독일에서 손님이 와 있어서 서울에 약속이 잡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서울로 아침부터 향했습니다. 비가 와서 어제 비가 하루 종일 온 관계로 길들 많이 서울에 있는 길들을 대교들을 막아놓은 데가 많았고 명절 전이라서 길이 엄청 막혔습니다. 그런데 지나다 보니까 한강 옆에 있는 한강공원이 다 물에 잠겨 있었습니다. 그것도 완전히 흙탕물로 다 뒤덮여 있었습니다. 그 모습을 보니 너무나 참 무섭고 두려웠습니다. 하루만 이렇게 비가 와도 이런데 그때 홍수 당시에 얼마나 무서웠을까. 정말 인간이라는 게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알 수 있었습니다. 만약에 하나님께서 하루가 아닌 3일, 4일을 비를 내리신다면 어떻게 될까라는 두려움이 있었습니다. 사람이 자신의 한계를 모르고 창조주를 모르기에 큰소리치며 사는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우리가 살아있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제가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가 짓는 죄대로 다 심판을 하신다면 이 땅에 살아남을 사람이 하나도 없을 것 같습니다. 하나님, 오늘도 살아있게 해주셔서 주님의 은혜를 주셔서 주님 참 감사합니다. 제가 누군지, 창조주 하나님이 누군지 주님 잊어버리지 않고 기억하며 늘 은혜를 생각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